난 행복합니다. 내 소중한 사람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. 아니, 내가 그 호호바 오일 영상을 싹 올렸더니 사람들이 아 일단 간증 후기가 너무 많아서 실천력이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구나. 일단 좀 감동을 먹었고 나를 또 다음 영상을 찍게 원동력을 만들어. 아니 조회수가 나와야 나도 사실 올릴만 하지. 인간인지라. 어쨌든 내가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보여야 되잖아요. 샵 인테리어를 했어. 인간은 그대로 약간의 좀 약간 저렴한 느낌인데 샵은 너무 고급져졌어. 그래서 그들이 딱 돌았을 때 낯가리는 거야. 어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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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음번에 장벽으로 만나요 했듯이 오늘의 영상도 장벽과 관련된 영상이고, 피부과를 가든 관리실을 가든 다 하나같이 내가 피부가 안 좋을 때 꺼내는 키워드가 뭐야? It's 장벽이야. 장벽, 배리어. 올리브영에서도 뭐 장수진, 장벽, 수분 진정 요지랄까지 나올 정도로 장벽이란 키워드를 너무 많이 쓰죠. 피부가 푸석하고 기미 잡티가 확 올라오고 얼굴이 가렵고 따갑고 붉고 열이 막 미친듯이 훅훅 나. 이게 결국에 뭐야? 장벽이 와장창이 됐다는 증거예요. 오케이, 이제부터 장벽 아이템들을 말해줄게. 첫 번째는 메이크프렘 클렌징 밀크야. 일단 장벽이 무너졌다? 오일 밤 요런 애들 있지. 아, 꾸덕한 애들 멀리 해주세요. 너무 오일리하기 때문에 장벽이 무너져서 트러블이 유발될 수 있는, 그리고 특히 클렌징이 너무 과하게 되는 요런 애들은 장벽도 나갈 수 된다. 메이크프렘은 올리브영에서 아주 최고예요. 유발될 성분이 하나도 없을 뿐더러 보습은 보습대로 지켜주는 이렇게 아주 깔끔스바리 클렌징 밀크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내가 쓰는 토너가 있어. 이 토너를 쓰고 나면 얼굴의 결감도 좀 한번 싹 정리가 되는데, 더 마음에 드는 거는 어, 그 다음번 앰플이라던가 뭘 발랐을 때 굉장히 더 잘 먹어. 제가 쓰는 건 바로 코스알엑스의 시너지 토너인데요. 너무 매력 있는 건 판테놀까지 있어. 이 판테놀이 뭐야? 피부 재생을 하는데 가장 핵심이세요. 이 토너 같은 경우에는 프로폴리스라는 성분이 또 핵심이에요. 이 프로폴리스가 결국에 항염이나 진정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단 말이지. 남자분들은 그냥 앰플 쓰라 그러면 세상이 무너져. 아니, 원장님 저는 끈적이는 거 싫습니다. 아, 당신 나가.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들을 위해서 저는 시너지 토너를 몇 겹 정도 더 발라봐라. 이렇게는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 토너 패드 같은 거 절대 사용하면 안 돼. 장벽이 무너졌을 때 각질감이 오히려 더 많이 느껴지는 피부가 있어요. 그럴 때 그 각질은 진짜 보호막이거든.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이제 화장할 때 그게 들뜨면은 어머, 나 왜 이렇게 며칠 못 먹은 사람 같지? 어머, 나 남한 사람이 아니라 좀 북한 사람 같네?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. 그럴 때 각질을 어거지로 벗긴다고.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때처럼 밀리는 걸 쓴다던가 아니면 토너 패드를 막 그냥 박박 닦아요. 마치 발 뒤꿈치를 닦듯이. 그런 게 진짜 장벽이 개박살 나는 지름길입니다. 내가 아까 전에 손상된 장벽을 가장 빠르게 복구하는 성분이 뭐라 그랬어? 판테놀이라고 그랬잖아. 이 앰플에도 판테놀이 기깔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. 그 다음에 트레할로스라는 성분이 있는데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성분이야. 이 앰플을 칭할 수 있는 거는 민감한 피부를 복구시켜주고 진정시켜주는데 특화된 앰플이라는 거야. 그래서 이 챗 지피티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? 이 앰플은 장벽 복구에 이론상 거의 교과서급 조합을 갖춘 앰플이에요. 내가 유튜브에 어떤 분한테 내가 댓글을 달아줬거든. 이거 써봐라. 근데 이 사람이 자기 여태까지 쓴 것 중에 제일 인생 클렌징 폼이라고 되어 있는 거야. 이분도 장벽이 많이 와장창된 피부라고 하셨거든. 이 클렌징 폼은 알로에 베라거든요. 그래서 알로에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. 약간 장벽이 무너졌거나 좀 벗겨진 피부들은 처음에 했을 때 좀 따가울 수 있거든요. 근데 수분감이 너무 없어서 그래. 그리고 내가 항시 장벽이 좀 안 좋거나 염증기가 좀 많거나 하는 피부한테 추천하는 크림인데 리라클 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이 크림도 아주 그냥 뒤집어져요. 판테놀 그냥 기본적으로 당연히 깔려있고 세라마이딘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내가 그때 저번에 지질의 성분 중에 하나가 세라마이드라고 했죠. 그 성분이 이렇게 싹 또 아하 <laughs> 그래서 이 크림의 역할이 뭐냐면은 앞에 바른 것들을 단단하게 그냥 지가 딱 결합을 해가지고 그냥 탁 마지막에 그냥 페이스 봉인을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이오던스 토너 패드. 토너 패드 제가 지금 분홍색만 갖고 있는데 장벽이 무너진 분들은 파란 색깔 꼭 써보세요. 다른 토너 패드들은 면이잖아. 이 겔 패드는 닦으면 젬병이야. 어, 하나도 안 닦여. 하지만 민감한 부위에 싹 올리잖아. 십 분이 지나도 잘 안 말라. 그 정도로 안에 수분이 너무 가득 차 있고 뗀 순간 여기가 너무 시원해. 장벽이 무너지신 분들은 돈 좀 써야 돼요. 장벽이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진짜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장벽 무너진 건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제 장벽 복구 루틴을 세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손을 깨끗이 먼저 닦아야 돼요. 이거 한 네 번 정도 짜네. 약간 남은 스타일. 삼십 초를 마음속으로 재. 하나, 둘, 서이, 너희 이런 식으로 세는 거예요. 또 물 묻힌 상태로 한 십 초 정도 해. 그 다음에 헹궈. 스무 번 헹궈주면 스무 번. 이게 폼클렌징 묻혀서 이것도 삼십 초 이내로 끝내, 이것도. 이거는 이제 사십 번 헹궈, 사십 번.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코스알엑스 시너지 토너예요. 이거를 한 요 정도 짜. 그냥 넉넉하게 짜. 그리고 얼굴에 다 발라. 아, 내가 딱 좋아하는 질감이야. 이렇게 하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게 뭐야? 이런 거야. 아, 이렇게 하면 딱 한 스포이드가 양이 한 번에 바르기 딱 좋아. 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토너 없이 그냥 이 앰플 세 겹 바르잖아요? 광이 미친 듯이 나. 얼굴이 그냥 대머리가 돼. 모든 것을 다 반사시켜. 이것도 한 세 겹 바르거든요. 장벽 안 좋은데 나 기미 잡티도 걱정이고 탄력도 걱정이어서 기미 잡티도 바를 거고 탄력도 바를 거야 하는 사람들 있거든요. 제발 욕심 좀 버리자. 에이?
어, 죄송해요. 속트름이. 일단은 수분과 장벽에만 집중을 하세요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내가 선행학습을 하는데 이 기초가 안 되는데 자꾸 선행을 나가서 결국에는 이도저도 아닌 학생이 되는. 뭔지 알지? 내 경험담이야. <laughs> 알아듣는 척. 네네, 네네. 이러고 문제 풀면 다 틀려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 선생님이 항상 의문이었어. 어, 지연이는 항상 그 자리에서 풀어보라 그러면 잘하고 다 괜찮은데 왜 막상 시험을 보면 이렇게 젬병이 될까? <laughs> 이거 파란 색깔 쓰시면 돼요. 제가 파란색을 다 써가지고. 나는 턱이 지금 예민하거든요. 여기가 빨가면 여기, 여기가 예민하면 여기, 여기가 예민하면 여기. 각자 예민한 부위에다가 이거 싹 올리고 한 십 분 정도 유튜브 보세요. 뇨뇨뇨 뇨뇨뇨. 이제 십 분이 딱 지났잖아. 이렇게 싹 떼서 여기 온도가 확실히 어우 얼어. 여기가 진짜 맨질맨질해져. 그러니까 특히 여기 나비존에 피지 많이 끼고 막 열감 뒤집어지는 사람들 있잖아. 진짜 딱이야. 저는 한 요만큼 발라요. 흡수를 또 사, 여기 또 너무 부드럽다. 아까 턱주가리에 돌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어, 돌기 어디 갔니? 돌기야, 돌기야. 이제 시마이. 다들 좋은 밤 되세요. 한 시거든요.